안녕하세요. 훨훨의 임장 챌린지 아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성남 다녀왔어요. 성남은 우리가 구성남 다녀왔고 분당 중에서 어, 야탑 쪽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음, 서현, 수내, 정자까지 이제 가볍게 밟고 온 저희들 임장 챌린지 이력이 있죠. 자, 판교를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성남시 중에서도 판교, 어, 다녀왔습니다. 자, 경기도에 독보적인 투탑이 있는데 과천과 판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판교, 어, 밟아봤습니다. 판교역 삼 번 출구에서 나와서 우리가 어, 이쪽 옆쪽으로 알파리움 쪽으로 해서, 어, 서판교 살짝 밟아보고요. 그리고 서판교에서 다시 동판교 쪽으로 넘어와서, 그러니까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서판교하고 동판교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어, 동판교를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좀 둘러보고, 그리고 서판교는 다음 또 내년에 임장 챌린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회가 있으면 또 서판교까지 저희들이, 어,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쉬우니까 저희가, 어, 약간 공원을 끼고 화랑공원 끼고 우리가 서판교, 여기가 동판에서 서판으로 넘어가는 육교가 있어요. 그래서 육교를 지나서 살짝 서판교의 느낌만 보고 오시는 걸로 해서 코스를 짜, 짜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서판교 잠시 갔다가 그러니까 동판교로 오는, 그래서 다시 판교 쪽으로 귀가하는 코스인데요. 판교 같은 경우에는 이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성공한, 그리고 가장 선호하고 살고 싶어하는 평당가가 또 가장 높은 곳이죠. 일자리 플러스 직주 근접, 일자리도 훌륭하고 그리고 강남이라는 일자리의 접근성도 훌륭한, 그리고 지역 자체가 일자리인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판교, 어, 우리 예전에 청약할 때 로또 청약이라는 말이 아마 판교에서 처음 나왔을 겁니다. 자, 판교는, 어, 입주가 이천구 년부터 시작됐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보뜰마을, 백현마을 요런, 어, 판교, 서판교, 동판교가 이천구 년에 집중적으로 입주를 하다 보니까 지금 뭐 거의 십사 년 차, 십오 년 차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벌써 루-, 리모델링 이야기가, 어, 나올 정도의 연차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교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신도시가 마을에 대한, 어, 이해가 좀 있으시면 좀 덩어리를 좀 크게 나누면 이해하시기가 조금 수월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판교에는 판교 현대백화점이 있죠. 판교 현백은 에르샤가 다 있고, 이 매출이 진짜 서울의 어떤 신세계 강남점에 못지않은 그런 매출을, 어, 자랑하고 있는, 어, 그런 현대백화점입니다. 판교 현백이고요. 어, 굉장히, 어, 그 엠디가 구성이, 어, 좋습니다.
고급 브랜드가 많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판교 현백이고, 판교에 현대백화점이 있다면, 현백이 있다면 어, 우리 판교 주거지에는 어, 보백이 있습니다. <laughs> 막 끼워 맞추기. <laughs> 보뜰마을과 백현마을이 있습니다. 동판교는 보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뜰마을이 일 단지부터 촤르륵 해서 구 단지까지 있고요. 위쪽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해서 보뜰마을이 일 단지부터 구 단지까지 있다. 이 동판교에서 북쪽 권역은 보뜰마을, 그리고 아래쪽에 어, 그 백현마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백, <laughs> 보뜰마을 일 단지부터 구 단지, 백현마을도 요 아래쪽에 구 단지가 조금 잘렸는데요. 백현마을도 일 단지부터 구 단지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백 사이좋게 라임을 맞춰서 일 단지부터 구 단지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단지들은 이제, 어, 공공 분양도 있었고 십 년 공공 임대도 있었고 다양한 형식으로 공급이 되었는데 백현 삼 단지, 사 단지가 이제 임대 아파트이고 나머지 단지들은 이제 공공 분양과 공공 임대인데 공공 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 년, 어, 조금 전에 혹은 십 년이 되어서 조기 분양 전환을 했습니다. 분양 전환이 다 된 단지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공공분양이냐 공공임대냐 이런 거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되는 단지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판교역을 중심으로 해서 보뜰마을과 백현마을 도보로 접근할 수 있는 단지들 당연히 가장 평당가 상위, 상위를 형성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서판교 쪽에서도 어, 동판교는 보백, 보뜰마을, 백현마을 일 단지부터 구 단지까지 각각 있고요. 서판교 같은 경우에는 판산, 판교원 마을 일 단지부터 십삼, 십삼 단지까지 있고, 그리고 산운마을이라고 해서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동판교, 서판교 각각의 마을이 있고 크게는 네 개의 마을로 구성된다. 동판교 두 개 마을, 서판교 두 개 마을 이렇게 보시면 판교를 좀 뼈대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동판교로 다시 한번 들어가면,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임장 가시면 이런 지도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신도시, 신도시라고 하기에도 이제 판교가 조금 연배가 되었는데 이제 십오 년의 인프라가 누적이 되었으니까 또 얼마나 살기 좋은, 어, 곳이 됐을까요? 그쵸? 굉장히 뭐, 어, 상권과 그리고 업무지구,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 여기가 일 테크노밸리고 옆쪽으로 가면 이 테크노밸리, 삼 테크노밸리.
일 판, 이 판, 삼 판 이렇게 해서 이, 삼 판교가 조성이 되고 있죠. 그래서 현재 일 판교만으로도 어, 굉장히 빵, 빵빵한 일자리가 뭐 엔씨소프트, 카카오부터 시작해서 빵빵한 일자리들이 어, 들어와 있는데 이 이 판, 삼 판까지 하면 어, 이 규모 자체가 어, 경기권에서는 진짜 주거지로서는 일자리, 일자리를 품은 주거지로서는 가장 독보적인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지역 분석할 것들이 너무나 많은 곳이기도 하고 변화도 있는, 최근의 변화도 이제 굿모닝파크라고 해서 지금 굿모닝파크가 개통을 했습니다. 개통을 해서 제가 다녀왔고요. 여러분도 여기를 이제 밟아 보실 겁니다. 루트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신분당선하고 경강선이 판교역으로 지나고 있고요. 신분당선은 이렇게 지나고 강남으로 바로 직결되고, 그리고 어, 경강선은 판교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횡축으로, 가로축으로 여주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경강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분당 쪽을 지나서, 그러니까 판교, 분당 이매 쪽 지나서 이천 여주, 아, 경기 광주, 이천 여주 이렇게 지나는 노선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판교역이 두 개 노선이 지금 지나고 있고, 내년 사월이 되면 이쪽으로 성남역 지티엑스-A 노선이, 어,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섹터 안에서 강남으로 직결되는 노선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서로 바로 가고 여기에서는 이제 강남으로 바로 가게 되는 것이고, 어차피 지금 여기 수인분당선에서도 여기도 이제 수서역으로 이제 바로 가는 그런 노선입니다. 자, 수서와 강남을 여기, 여기, 여기서 각각 이용할 수가 있고요. 성남역 지티엑스 역사는 굿모닝 파크 쪽에서 이제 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루트 따라서 가볼까요? 판교역에서 시작합니다. 판교역 삼 번 출구에서 이제 현대백화점 보이고 이렇게 상권들과 오피스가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중심상업지구인데 중심상업지구 내에서는 어, 현대백화점 힐스테이트 판교역이라는 이제 오피스텔, 알파돔 타워, 크래프톤 타워, 뭐 이런 판교 테크원 타워, 그리고 카카오, 어, 카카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로 또 연결이 됐죠. 그래서 여기 이제 삼 번 출구에서 조금 이제 오시면 알파리움 일, 이 단지가 있습니다. 알파리움 같은 경우에는 판교에서 이제 이천십오 년에 입주했으니까 가장 신축 단지, 그리고 대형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알파리움 일, 이 단지 가운데 쪽으로는 요 육교에서 쭉 넘어오시면 이제 공원이 있는데 여기가 화랑공원이에요. 공원을 끼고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어, 요쪽에 이제 다 뭐 지역난방공사라든지 그 다음에 어, 뭐 여러 가지 그, 그 시의 부지들, 이제 공공의 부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가시면 그 여기에 저거가 있어요. 북카페가 있습니다. 북카페, 그 다음에 스포츠센터, 그 다음에 어, 수질보건센터라고 해서 아래쪽 일종의 하수 처리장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지하화되어 있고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타워가 북카, 북카페 겸 전망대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나셔서 이제 육교를 지나면 서판교 살짝 보실 수가 있고 예쁜 아기자기한 서판교 이제 살짝 보시고 육교로 다시 들어오셔서 어, 전망대 좀 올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북카페 올라가시고 다시 내려오셔서 이제 판교, 어, 중심 상업지구로 다시 가시면 보시면 이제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여기만 밟아, 밟아 보시는데도 한 칠 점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파리움으로 다시 오셔서 판교 쪽을 보시고 판교역 쪽에는 붕어빵이 있어요. 붕어빵이 한 서너 곳 정도가 있는데 다 맛있고 붕어빵 어, 담합했죠. <laughs> 세 마리 이천 원, 세 마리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붕어빵 살짝 드시고 이제 또 갑니다. 이제 주거지로 가죠. 판교의 가장 이제, 어, 일반적인 단지로 대장단지라고 할 수 있는 푸르지오 그랑블 백현 일 단지예요. 그래서 백현 일 단지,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여기 삼, 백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 다음에 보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그랑블 지나서 중대형 평형의 푸르지오 그랑블인데요. 여기 공원으로 지날 거예요. 공원으로 쭉 지나시면 보뜰 팔 단지와 그리고 푸르지오 그랑블을 만나실 수가 있고 보평 초중고 학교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학교가 가까워서 좋은 거죠. 그쵸? 아무래도 알파리움 같은 경우에는 학교의 접근성이 조금 아쉬운데 푸르지오 그랑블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를 다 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공원을 끼고 쭉 가시면 어, 여기 앞에서 여기가 지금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이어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공원으로 연결이 안 되어 있고 지금 성남역 지티엑스 역사 예정 부지를 바로 보실 수는 없어요. 여기가 다 공사 중이어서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원에서 보뜰 팔 단지 지나서 위쪽으로 좀 가시면 보뜰 구 단지 쪽에서 어, 쭉 직진하세요. 저희는 이렇게 안 빠지고요. 보뜰 칠 단지, 구 단지 끼고 직진하셔서 보뜰 사 단지와 육 단지 사이로 굿모닝파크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오셔서 보뜰 일, 이 단지까지 가기에는 좀 이렇게 경로가 멀어서 다시 내려와야 돼서 보뜰 육 단지, 사 단지 사이에서 이제 굿모닝파크, 굿모닝파크는 뭐냐면은 보뜰 백현, 즉 판교 동판교와 그리고 여기 분당, 분당 쪽에서 아름마을이죠. 여기가 아름마을, 아름마을을 연결해주는 요 일 단계, 여기서부터 요 위쪽까지 일 단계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해주는 덮개 공사. 여기 보시면은 어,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거든요. 분수고속도로인데 분수고속도로를 어, 로 이 분당과 판교가 좀 나눠져 있었죠. 좀 구분되어 있었는데 요 일 단계 구간이 지금 뚜껑으로 덮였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지상 공원화해서 이거를 이제 굿모닝파크라고 하는데 이 굿모닝파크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희가 요 루트로 해서 굿모닝파크를 쭉 걸어보고요. 이 굿모닝파크 위쪽 여기가 이제 여기 아직 요 밑에까지는 이렇게 덮은, 덮을 건데 지금 어, 성남역 지티엑스 에이 공사 때문에 여기까지만 지금 닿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성남역 지티엑스 에이 역사 이제 공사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 내려가시는 길이 있는데 여기 보뜰마을 구단지 쪽 쪽문이 있어요. 쪽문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판교역 쪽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내려오셔서 어, 삼, 사 단지 지나서 여기가 이제 그 어, 방음막이 있어서 좀 보실 수 있는 포인트들은 별로 없긴 한데 가셔서 다시 판교 쪽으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백현마을 이제 오, 육, 칠, 팔, 구 단지까지 가보시면 좋겠지만 어, 저희 코스로는 이렇게 해서 판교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내려갔다 돌아오셔도 좋겠습니다. 주차는 이제, 어, 판교 현대백화점 바로 옆에 있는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되고요. 공영주차장 굉장히 쌉니다. 시간당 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너무 늦게 가시면 주차할 자리가 없습니다. 주차 타워이고요. 자, 그래서 다시 판교까지 귀가하는 코스이고, 여기는 이제, 어, 뭐 갭투자 이런 거 없습니다. 매매가 전세가 보시고 이제 실수요자들이 접근하는 단지들이고, 뭐 워낙에 뭐, 어, 과천은 신축 단지니까 막 이십억을 넘어가고는 있는데, 보뜰이나 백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벌써 십오 년 차 단지임에도 이런 시세를 형성한다라는 게 정말 입지와 일자리의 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잘 확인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 애프터눈님의 시세 지도이고, 이제 동판교, 친절하게 서판교까지 이렇게 판교마을과 산운마을까지 시세를 표기를 해주셨고, 여러분 여기 바로 조금만 옆으로 가면 이제 여기가, 어, 월판선에서 판교 여기 월판선에 이제 나중에 들어오죠. 월판선에서 공사 중이고, 월판선에서 바로 조금만 오면은 서판교역이 이제 여기에 지어지게 되는 거죠. 서판교역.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서판교역 바로 옆쪽이 청계역이라고 해서 의왕이죠. 의왕, 북의왕, 의왕입니다. 그래서 의왕의 바로 우측편에 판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판교의 시세이고 지금 보시면은 자, 푸르지오 그랑블 그리고 어, 백현마을과 보뜰마을의 여기 판교역 인근의 시세가 거의 이십억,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도보로 좀 걸어가기 어려운 쪽인 곳들은 이제 시세가 이제 십사억대, 그쵸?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또 십팔억대, 십칠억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누가 판교역에서 더 가까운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옆, 옆쪽에 아름마을의 시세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굿모닝 파크가 일 차 개장을 했다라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판교역 인근의 보뜰마을과 백현마을의 분위기, 그리고 시세, 그리고 판교 일, 이 판, 삼 판이 지어지고 크레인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전망대에서 보실 수 있고, 우측편의 분당가의 연계성, 그리고 굿모닝 파크, 그리고 어, 지티엑스 에이 노선 예정인 어, 그런 분위기, 그리고 월판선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내행님의 지도입니다. 시세 지도가 친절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매매가 전고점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판교와 그리고 여기는 분당까지 <laughs> 분당까지 이렇게 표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애프터눈님과 내행님의 시세 지도를 합하면 서판교, 동판교, 분당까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로 제공되는 콘텐츠입니다. 임장 챌린지 내년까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판교입니다. 판교역 인근의 중심 상업지역과 오피스의 모습들이고요. 판교역 이 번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중심 상업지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낮과 밤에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영상을 쏘는 음, 그런 모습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어, 알파돔 타워, 크랩, 크래프톤 타워, 어, 테크원 타워 이런, 어, 중심 업무지구 그리고 센터의, 어, 상업지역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트리정식이 있고 판교현대백화점의 모습, 어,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죠. 자, 판교 현대백화점의 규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알파리움 일 차, 이 차 이천십오 년 십일 년에 입주한 단지이고요. 두 세대 합, 일 단지, 이 단지 합쳐도 천 세대가 채 되지 않는 단지들입니다. 자, 상권, 단지 내 상가의 상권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어, 알파리움, 그리고 알파리움 옆쪽에 끼고 있는 옆쪽에 알파리움 아래쪽으로도 낙생대 공원이라고 큰 공원이 있고요. 위쪽으로도 화랑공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화랑공원의 모습이고요. 자, 화랑공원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 이 서판교로 연결되는 브릿지입니다. 서판교로 연결되는 육교입니다. 엘베 타고 올라가서 육교 살짝만 걸으시면 서판교의 모습, 동판교와 서판교로 연결하는 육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서판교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서판교 초입의 공원이에요. 공원 이름이 이 마을 정원인데 마을 정원 이름이 모두가 낙원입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는 이 모두가 낙원, 어, 이 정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서판교의 모습이에요. 동판교하고는 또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서판교도 이렇게 단독주택 부지가 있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어, 마을이 있죠. 그러니까 주거지, 아파트, 공동주택. 판교원 마을과 산운마을은 또 아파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전망대 북카페입니다. 북카페 올라가시면 이런, 어, 판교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원을 지나서, 어, 북카페에 저는 이제 잠깐 머물다가 이렇게 위쪽에서 판교의 모습을 조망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푸르지오 일 단지부터 시작해서 갑니다. 그래서 백현마을 일 단지 푸르지오 그랑블 지나서 옆쪽에 팔 단지 보시고 이제 공원길 따라서 쭉 걸었습니다. 네, 쭉 이렇게 공원, 공원길 따라서 걸으면 이 단지, 구 단지 쭉쭉쭉 넘어가서 이렇게 지티엑스 에이 역사, 어, 그 공사하는 모습, 보뜰마을 어, 과 그리고 백현마을 옆쪽에 아름마을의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굿모닝파크입니다. 굿모닝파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뚜, 뚜껑을 덮어서 지상 공, 여기, 어, 아름마을과 그리고 판교를 연결하는 요런, 어, 요런 지상 공원화한 굿모닝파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어, 그 지티엑스 에이 역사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굿모닝파크에서 찍었습니다. 지티엑스 에이 역사가 이제 내년 사월 개통을 앞두고 이제 역사 입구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러면 이렇게 따지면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존의 판교역 인근의 일 단지, 그 백현마을 일 단지, 푸르지오 그랑블, 그리고, 그리고 팔 단지, 보뜰마을 팔 단지, 이런 단지, 그리고 알파리움, 이런 단지가 가장 판교에서 가까운 단지였는데, 보시면 지금 이 단지, 그쵸? 백현마을 이 단지, 보뜰마을 구 단지, 이런 쪽들도 이제, 어, 지티엑스에이의 초역세권이 된 거죠. 그쵸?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매역도 바로 옆쪽에 있고, 그리고 위쪽에 아름마을 단지들, 그리고 풍림, 선경, 효성, 그리고 건영, 뭐 한성, 삼호, 두산 이런 아파트 단지들, 아름마을에 있는 단지들이 지금도 뭐 이매역을 끼고 있는 역세권 단지이긴 하지만 지티엑스 석남역을 끼게 돼서 수서역, 삼성역까지 이제 향후에, 어, 한 큐에 갈 수 있는 이런 초역세권, 지티엑스의 초역세권 단지가 되었다. 그리고, 어, 굿모닝파크로 판교하고 바로 연결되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옆쪽 이매역 쪽 아름마을까지 이제 다, 어, 보실 수 있다면 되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티엑스 석남역 바로 옆쪽에 있는 이 단지, 구 단지입니다. 그래서 구 단지 쪽으로 이렇게 샛길이 있어요. 구 단지 여기 아주 쪽길이 있는데 이 쪽길 쪽으로 오면은 이제 판교역으로 다가실 수가 있고, 저는 야간, 야간까지 임장을 좀 하다가 귀가를 했습니다. 자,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문주에서 어느 문주나 좋습니다. 문주에서 이제 챌린지 샷을 촬영해 주시면 되고요. 판교가 왜 이십억인가? 판교는 판교의 일자리는 얼마나 많은가? 판교의 일자리가 얼마나 더 늘어나고 있는가? 판교의 교통망은 얼마나 더 좋아질 것인가? 이런 판교의 인근에 있는 분당의 단지들은 얼마나, 어, 효-, 풍선 효과가 있을 것인가를 어, 스스로 느껴보시고 분석해보시는 그런 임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임장 챌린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임장 챌린지 총 사 회 임장, 지금 구십육 번째 임장이니까 네 번의 임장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 내년에는 더 선택과 집중을 발휘하여서 임장 챌린지 꾸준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 남은 임장 유종의 미를 함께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